계속하겠습니다. 이제 백삼십사 번. 한 시간에 열한 문제 정도밖에 못 푸네. 열다섯 문제 아니라 한 열일곱 문제 풀어야, 더 그 이상 풀어야 되는데. 자, 백삼십사 번. 보기처럼 유전적 질환이나 암 발생과 관계될 수 있는 염색체 구조 변화의 예로 옳지 않은 것 그랬습니다. 옳지 않은 것. 약간 어려운 문제예요. <clears throat> 다운증후군과 같이 다운증후군은 이십일 번 염색체 세 개죠. 염색체 수의 변화에 따른 유전적 질환 외에도, 그럼 그 염색체 수의 변화가 왜 생기냐면 어, 감수분열할 때 염색체의 비분리 현상이 일어나죠. 제일 분열에서 상동염색체 비분리 또는 제이 분열에서 염색분체 비분리. 그런데 그 외에도, 그 외에도 염색체에서의 여러 구조적 변화, 즉 이건 보기 전체적으로 유전자 돌연변이가 아니라 염색체 돌연변이인데, 그럼 수의 변화 외에도 해서 구조적 변화, 즉 헌팅턴 병. 어, 우리 헌팅턴 병을 유전자 돌연변이로 알고 있는데, 자, 좀 이따 얘기할게요. 불임, 림프종과 같은 다양한 질병 또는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. 어쨌건 이 문제는 구조적 변화에다가 포인트를 맞춰서 결실, 중복, 역위, 전좌. 그죠? 그럼 옳지 않은 것 그랬으니까 그 결실, 중복, 역위, 전좌가 아닌 걸 답으로 해야 되죠. 일 번. 감수분열 중에 두 개의 상동염색체가 서로 상응하는 유전자를 교환하는 교차. 오히려 더 다양한 생식세포를 만들 수 있죠. 돌연변이가 아니라 그랬죠. 일 번 답 쉽게 고를 수 있고요. 이 번 중복, 삼 번 역위, 사 번 전좌. 자, 그러면 헌팅턴 병은 왜 그러느냐? 헌팅턴 병의 경우에는, 자, 정상적인 경우에, 정상적인 경우에 씨에이지가, 씨에이지, 글루탐산을 지정하죠. 씨에이지가 글루탐산을 지정하는데 씨에이지가 열 번 내지 서른다섯 번 정도 반복되어 있습니다. 정상인 경우에. 정상인 경우에. 정상인입니다. 자, 그래서 구체적인 숫자는 좀 그렇겠습니다. 평균 열아홉 번 정도 반복되어 있죠. 자, 그런데 그래서 결국 씨에이지가 글루탐산을 지정하니까 글루탐산이 그 폴리펩티드 속에서 글루탐산이 요 숫자만큼 반복되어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런데 요 씨에이지가 이거보다 더 많이 반복되는 경우, 그러니까 그 이상, 그 이상 그래서 씨에이지 반복이, 씨에이지 반복이 삼십오 회 이상, 삼십오 회 이상. 그러니까 글루탐산이 삼십오 회 이상 반복돼 있죠. 그래서 이로 인해서, 이로 인해서 글루탐산의 반복이, 글루탐산의 반복이 삼십오 회 이상. 그래서 단백질이 응집을 합니다. 단백질의 응집. 그래서 신경세포가 사멸하죠. 그로 인해서 신경세포 사멸, 죽어 신경세포. 그래서 행동학적